가보죠. 스토리가 좋대요. A 버튼을 눌러주세요. 옛날 옛날 그 위대한 마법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그 광대와 함께 트릭과 환상으로 그 사람들을 재밌게 해주었죠. 그러나 그의 사랑이 죽었어요. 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을 찾아서 그의 꿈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느 마술사의 꿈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할까요? 왠지 걸을 때는 천박하게 걷지만 전 분명 멋진 마법사입니다. 이쪽이구나. 이쪽으로 가자. 개구리야, 나비 안녕? A키를 누르면 어떻게 되는 거지? 토끼야? 넌 이쪽으로 들어가서, 아, 토끼로 변신할 수 있구나. 오, 좋아. Good. 그럼 토끼와 만나서 같이 얘기할 수도 있고, S는 다시 체인지로, 이걸 바꿀 수도 있고. 야, 점프도 있네. 오, 아, 점프할 때도 왠지 좀 약간 부끄럽게 점프하지만 개구리를 변신할 수 있나? 들어가서 뿅. 그러면 점프를 더 길게 뛸 수 있을 것도 같아요. 열쇠를 찾아야 돼요. 열쇠를 찾아볼까? 열쇠는 어디 있나? 늑대? 일로와, 너 잡아. 잡아서 너를 변신해주겠어? 여우, 여우, 여우. 아, 여우로 바꾸면 이 나비를 잡아먹을 수가 있네. 나는 날개가 필요한데. 그렇다면 아까 그 나비를 잡아야 되는 걸까? 일단은 열쇠를 구하기 위해선 저기로 가야 되고, 저기로 가려면 날개가 필요해. 날개가 있는 것은 나비. 나비를 찾아야겠어. 나비야? 나비 안녕? 이럴 줄 알았어. 됐어, 날아가자. 야, 아니 나비. 아우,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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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이? 너도 뒤질래? 아, 저 다시 개구리로 변신. 나비 잡히는구나. 나비 안녕? 다시 한번 가자. 개구리를 조심해서. 저 더러운 개구리들이 나비를 먹을 줄이야. 필근아, 네가 나비를 먹을 줄 몰랐어. 여기까지 있다면 잡아먹을 수 있을까? 이렇게 멀리 있는데도. 자, 여우, 여우, 여우도 아까 보니까 나비를 먹더라. 여우가 나비를 먹다니 놀라운 일이야. 열쇠를 먹어주고 돌아가도록 하지. 여기서 잘못 변신했다간 뒤지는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서 가자. 자, 이쯤에서 다시 안녕? 뭘 봐? 자, 늑대가 여우가 된다면 저 개구리한테 복수를 할 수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그렇지. 다 먹는구나, 얘는 무조건. <laughs> 이게 뭔가 서정적이고 아름다운 게임이지만 야생의 피라미드가, 약육강식의 피라미드가 잘 나타나 있는 게임이야. 두 번째 스테이지나.
왜 여기에 있니? 아, 왜 여기 있냐니? 잘 모르겠어요. 저 위에 그렇게 써져 있죠? 다시 가자. 안녕? 개구리로 변신해야겠어. 내 몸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서 징검다리가 무너져 내리니까 천천히. 그렇지. 역시 개구리라면 가능할 줄 알았어요. 저기 개구리가 열쇠를 지키고 있네. 왠지 나비로 갈 때 저 개구리 때문에 빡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나비야? 네. 저 개구리 때문에 좀 빡칠 것 같은데. 조심. 은밀하게. 뒤에서 다가가 볼까? 아하. 이게 뭐 사람을 두 번 죽이고 있어, 이게. 야, 죽을라고 저게. 개구리는 헤엄도 되나? <laughs> 두 번 죽이네, 저거 나를. 아, 개구리도 어쩔 수가 없군요. 물에 빠지면 죽네요. 이런 설정 좋습니다. 게임이니까요. 조심해서. 은근히 컨트롤이 필요한 게임인데? 이쪽으로 가서요. 사람으로 변신하고, 그렇지. 개구리로 변신해서, 그러니까 이 밑에가 어떻게 돼 있었냐면, 이 밑에가, 그렇지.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것 같죠? 됐어. 다음 스테이지로 가보자. 아, 사람이 아니면 들어갈 수가 없구나. 이 뒤에 뭔가 숨겨진 뭔가가 있을 것 같은데? 세 번째 스테이지야. 너의 존재를 알아야 돼. 내 존재를 알아라고 써져 있죠? 토끼로 변신해서. 무척 서정적인 게임인데, 예. 저 새끼가 잡아먹을 것 같아. 딱 봐도 저 자식이. 아, 근데 토끼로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아, 토끼로 가야 되고, 토끼로 이 밑으로 지나가야 되는구나. 그렇다면 저놈을 피해서 작은 애는 얘만 갈 수 있으니까요. 씨, 바로 저거 죽여버리고 싶다. 어느 마술사의 꿈이에요. 네, 어느 마술사의 꿈이라는 게임이고요. 잘 만들어졌네요. 자, 우측 하단에 추천 버튼 나오시면 눌러주고요. 와, 이 게임은 진짜 한번 여러분들 해봤으면 좋겠네요. 제가 저쪽으로 갔을 때 일로 가고요. 그 다음에 올 때 점프 뛰어서 이렇게 지나가고, 제가 저쪽으로 갈 때 이렇게 간 다음 다시 사람으로 변신 비켜주고, 다시 토끼가 필요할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열쇠가 그대로 있는데? 아, 문이 아까 보니까 위에 있었어. 맞죠? 문이 위에 있었어. 잠깐만, 그러면 토끼와 개구리를 싸움 붙이면 어떻게 되지? 궁금한데? 이 약육강식의 피라미드의 세계가. 아이고, 일로 못 올라가. 여우라면 가능한가?
여운 가능해. 여운 가능. 여우 점프력이 굉장히 높네요. 거기서 나비를 잡아먹지 말고 나비로 변신한 후 개구리와 여우를 조심해서. 여우도 나비를 잡아먹더라고요. 멀리 멀리. 어허, 야, 저 위에도 있네. 아, 이거 다 막아놨어. 야, 이거 어떻게 지나가냐 이걸. 야, 진짜 환장하겠네. 어? 나비로 가야지만 저기 깰 수 있는데. 지금이! 좋아. 오, 좋았어. 그 다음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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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Nice. Good. 지금 딱 지나갔죠? 됐어. 다음 스테이지로 가자. 어? 눈의 스테이지야. 파묻혀버려. 파묻혀버리라니. 쟨 뭐지?
안녕하세요.
아, 그래, 안녕?
아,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 두더지인가? 아, 잠깐만 나와볼래? 자, 나도 이렇게 지나갈 수 있구나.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잡아먹히나? 잡아먹혀. 야, 진짜. 야, 이게 눈 속에 있는 것도 파묻. 그렇지. 여우는 원래 저렇게 사냥합니다. 눈 속에 있는 거를 파묻혀서 사냥하죠. 그리고 일로 내볼 때는 눈에 파묻힌 상태로 이 밑으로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우를 잡아먹으면 안 되는 이유는 이렇게 갔다가 오면 다시 여우가, 아이고, 먹었다, 먹어. 잠깐만요. 네, 그래서 풀고, 다시. 그렇지. 없다. 일로와. 갑시다. 눈 밑으로 지나갈 수 있죠? 아, 얘는 이렇게 눈 밑으로 지나갈 수가 있어. 이건 뭐지? 넌 나의 사랑을 찾지 못할 거야. 여잔가? 넌 나의 사랑을 찾지 못할 거야. 이건가 본데? 네. 여기도 지나가야 돼요. 아, 넌 날 찾지 못할 거야, 내 사랑. 그렇다면 여자가 쓴 글이라는 거네, 저건. 자, 일로와. 야! 지나가자. 빨리! 리스폰 되기 전에. 아, 뭐야, 이거. 아, 이렇게 숨어있는다. 아, 아래로 하면 숨는구나. 자,
이차, 빨리 지나가자. 이차, 쏙. 어, 어딨지? 어디서 두더지 냄새가 났는데? 이차, 쏙. 응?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까 전에 내가 잘못했구나. 빨리빨리 지나가서 지나가고. 이 다음에 뭐야? 사람으로 변신할까? 아직 여기 내가 남아있지만 이라고 써져 있어요. 아이고, 다시. 오, 오, 됐다.
되게 짧은 게임인 것 같아요. 좀 있으면 끝날 것 같은데? 얘가 사랑을 찾아가는 게임인 것 같아. 이 토끼는 설마 원숭이한테 잡아먹히진 않겠지? 그죠? 좋아. 아, 근데 원숭이가 필요해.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으차!
아, 항상 네 곁에 있을 거야 라고 써져 있는데? 여기는 어떻게 지나가지? 아우, 이거 안 되는데 여기는. 아, 저기 토끼가 있었구나. 저 밑에 토끼, 저 밑에는 토끼로 지나가야 돼요. 그죠? 맞죠? 죽으면서 힌트를 보여주는구나. 아래로. 그렇지. 여기서 바꿔주고 토끼로 바꿔주고. 아, 토끼 점프가 겨우겨우 닿는데? 얘가 기본적으로 뛰니까 어우, 죽을 뻔했다. 바꿔주고 다시 일로와. 야, 이거, 야, 이거 은근 심장 떨리는데? 어이차. 아, 네가 있음에 감사해. 오케이, 고맙습니다. 나비로 바꾸고. 아, 너에겐 나의 존재가 좋겠지만 You must let me go. 이젠 날 보내줘야 돼. 이거야.
Let me go, let me go. 사랑한다는 말하니 이 말 하나 남네요. 늦었지만 Let me go, let me go. 세상에 말 다 지우니 이 말 하나 남네요.
<laughs> 야, 아이고, 야, let me go. 좋아. 이젠 날 보내줘야 돼. 아, 이런 뜻이군요. 여기 뭐야? 좀 약간 잔혹한 곳인 것 같은데? 외로움을 느낄 수 있니? 외로움. 그런 감정 따위 몰라. 저건 loneliness면 외로움이죠. 이제 solitude면 고독함인데. 뭐야? 야, 이거 맞으면 죽는구나. 야, 이거 뭐야? 진짜 이게. 야, 이게 진짜 은근히 빡치는 게임이야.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산 거야? 그러면 저거. 우연찮게도 여기를 모두 안 맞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지나왔어. 아, 그러니까 내가 저게 죽는지 몰랐지. 아이고, 죽었어. 아유, 조심해서 가야 돼요. 네. 아, 이거 진짜 앞에서부터 가야 되네. 갑자기 <laughs> 이게 죽는다는 걸 알고 나니까 왠지 움직임이 좀 무서워지고. 조심, 조심. 조심. 야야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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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되게. 저 뒤에 것도 포함되는 건가? 뒤에 건 아니겠지? 안 떨어지는데, 이거?
그건 너의 피에 흐르는 독이야.
내 피에 흐르는 독이라니. 무슨 소리야, 안젤라.
욕심내지 말고. 우린 이미 다크소울을 통해서 멘탈 관리가 되어 있는 BJ입니다. 다크소울을 엔딩까지 봤다는 건 이미 그 BJ는 멘탈 관리가 끝났다는 것을 뜻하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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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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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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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나 죽여, 아, 아니야, 아니에요. 네. 유엔 총장님 고맙습니다. 대도서관, 그는 다크소울2라는 어려운 멘붕 게임을 엔딩까지 본 사내다. 그의 멘탈은 지금 완벽하게, 완벽하게 경건해져 있다. 어이차, 어이차. 여기 잠깐 쉬어가자. 유일하게 나의 안식처구만. 내 혈관에 흐르는 피라고 하네요. 이게 지나가죠? 빨리. 오차. 오. 그렇지, 됐어. 넌 곧 외롭지 않게 될 거야. 오호. 여긴 너의 불타는 마음에서 이렇게 써져 있어. 불을 조심. 불 피해주고. 널 괴롭히는 잡념들을 직면해. 저게 이런 식으로 해석이 써져 있어요. 저거 뭐야. 그리고 그것들을 태워버려. 아, 이렇게. 오케이. 잡념을 태우는 기관이죠. 모두에게 그러는 것처럼 죽음도 날 찾아올 거야. 죽음도 날 찾아온 거야. 찾아온 거야. 올 거야가 아니라 온 거야. 중요한 거죠. 네, 해석 읽고 있어요. 뭐야. 뭐냐? 어디서부터야? 쓰레기 같은 놈이 저게. 생각보다 어렵네요. 됐어. 이게 무슨 뜻일까요? 내 볼 때는 여자 주인공이 죽은 것 같아요. 안젤리나가. 아, 진짜. 콩알 터지는 것 같다. 야, 진짜 이게 뭐야? 아, 아니에요. 욕하면 안 돼요. 욕을 하지 않는 BJ죠? 근데 거의 다 끝났어. 거의 다 왔어. 그래서 내가 지금 안 끝내고 있는 거야. 마지막에 무엇을 찾을지. 모두에게 그러는 것처럼 죽음도 날 찾아온 거야. 아이차. 그렇지. 이렇게 할 것 같았어, 왠지.
그렇지, 와라. 잡념을 태워버리고, 내 마음속에 있는 잡념들을 태워버리고, 아래로 내려간 후 점프 조심. 죽지 말자. 여기서 죽으면 진짜 욕 나온다. 죽음의 세계에서의 생은 끝없이 가. 그리고 너도 그럴 거야. 이번 개소리야. 어이차. 우린 더 이상 열쇠가 필요하지 않아. 그렇지 않니? 어. 뛰어. 그리고 일어나. 내 사랑. 어? 이게 마지막인가 보다. 뛰래. 으차. Wake up. 정신 차려. 오, 왠지 그래도 저 마지막 게 약간 소름 돋았어. 어. 아, 일어나도 되지. 네. 꿈에서 깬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 게임을 해석해드리자면, 저 마술사에 같이 함께 공연하던 그 사람이 아무래도 연인이었나봐요. 근데 이제 그 연인이 먼저 죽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꿈속에서 연인을 보고 싶은 마음에 네, 들어갔는데, 개꿈이라니요. 개꿈이라니요, 여러분들 그런 거 아닙니다. 네. 실의에 빠져서 꿈을 꾸던 내용이었고, 마지막에 연인의 목소리를 듣고 잠에서 깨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간다는 좋은 게임이었죠. 마구니 고맙습니다. 아우, 좋네요. 좋았어요. 네. 더 마법사의 꿈이었습니다. 마술사의 꿈이었습니다. 네. 심오한 꿈이네요. 재밌었네요.